캡처 재밌는 선까지만 예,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안나 씨.
찜질방에 갈 때나 아니면 음. 사우나 가면 아, 한국 아줌마들이 어, 외국 외국 사람들이 이렇게 못 견디, 견디는 못 견디지만 어, 한국 아줌마들이 진짜 어, 목욕탕에 들어가면 오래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살펴 살펴봤으니까 한 시간 정도 있을 수도 있고.
맞아요. 뜨거운 곳에서 땀 흘리고 있는 거.
네. 네.
숯가마에서 아줌마들 그지처럼 아, 그 가만히 쓰고 다녀. <laughs> 그리고 아줌마들
뭘 쓰고 다닌다고요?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를요?
응, 응, 응.
그런 게 있어요?
아니면 수- 아, 시골에 시골에. 근데 그런 고생하는 거 왜 좋아해 사람들? 숯가마 같은데 땀 많이 나고.
그러게요.
그 어떤 중독 있어요. 이 그 익스트림 온도 그리고 뭐 온도 온돌이나 뭐 사우나 같은 거 얼마나 뜨거운지 그냥 아이고 아이고 시원하다고 제일 놀리는 거 냉탕에 들어가는 거. 할매들이 외국에서 할매들이 냉탕 들은 거 들어가면 뭐 마음 고장 난다, 병원 가야 되는데 진짜 깜짝 놀랐어요. 뭐 갑자기 사우나에서 냉탕 들어가는 거.
아.
팔십 세 할매 어떻게 냉탕 들어갈 수 있어요? 진짜
뜨거운 데 있다가 갑자기 냉탕으로 쑥 들어가 버리고.
어. 그리고 아이고 시원하다, 아이고 시원하다. 진짜 대단.
우리나라 그 어머니들이 대단하신 것 같아요.
왜요, 왜요? 왜요?
뜨거운 냄비 같은 것도 뭐 안 싸고 그냥 손으로 이렇게 집어서 막 하는 것도 있잖아요. 막 뜨거운 냄비가 식당 같은 데 가면 딱 뜨거.
그렇죠.
어머니 안 뜨거우세요? 그러면 음, 뜨거워. 이러시잖아요. 괜찮아.
난 질문 있어요, 오빠.
네네.
왜 한국 사람들 뜨거운 거 만지면 그 다음에 귀 만져요?
예.
왜?
귀가 온도가 낮으니까.
상대적으로.
아, 뉴질랜드 안, 만, 안 만져요? 본인들의 나라에서 뜨거운 거를 잡으면 귀부터 잡는 곳. 손 들어주십시오. 어? 이쪽 아시아 쪽만 그러네요.
음, 그렇구나, 진짜.
그러네요.
어, 이건 진짜 몰랐네.
예, 아시아 쪽만 그래요.
그럼 뭘 잡지, 다른 나라는?
아니, 영국에서 그거 뭘 안 잡아요?
얼음 잡아요.
주변에 아무것도 없을 때. 그럴 때는 아, 입에, 아, 입에 집어넣는
입, 입에.
입이 제일 뜨거울 텐데.
그리고 아니요, 그냥 이렇게.
아, 그냥.
예, 우리나라는
아.
물이 없으니까.
아, 외, 많은 외국인 나라에서 침은 조금 약합니다. 그래서 아픕니다. 어, 아마 따뜻합니다.
어.
깨끗한 아닙니다. 하지만 자주 합니다.
우리나라, 그러니까 이게 아시아 쪽만 일단 귀를 잡고 보네요.
네.
그 특이한 곳이면 웃길 거예요.
그렇죠. 요런 막 듣다 아 뜨거워.
어디요?
그거 좋네요. 어, 이 구자 씨는 어떻게 보셨어요? 이 뜨거운 거.
네, 한국에 왔을 때 이거 한국 사람들은 뜨거운 음식, 뜨거운 음식은 식하지 않고 빨리빨리 먹잖아요.
네. 그럼요.
그 국을 끓이면서도 먹, 먹고, 네, 고기 구우면서도 먹고, 그리고 입이 안 트는 게 의아해요.
계속 끓이면서. 아, 입이 안 되는 게.
음, 네.
음. 근데 우리나라 이 버릇처럼 돌려서 먹는 거 있잖아요. 뜨거운 거 먹으면요.
어떻게, 어떻게.
딱 넣어서 계속 돌려서 먹잖아요. 이렇게 돌려가지고 식히잖아요. 예. 돌려서.
모든 씨에프가 다 그렇잖아요.
예, 다 돌려 먹잖아요.
라면 광고 찍으면.
예.
이게 뭐.
다 돌려서 먹잖아요. <laughs>
미리아 씨 어떻게 보세요? 한국인들의 그 뜨거운 거 좋아하는 거.
예, 되게 신기하는데 특히 라면 바로 냄비에서 먹잖아요.
어떻게?
냄비, 라면.
아, 냄비.
아, 예, 예.
바로 냄비에서 먹잖아요. 근데 서양에서 이렇게 조리한 그대로 냄비에서 바로 먹는 거 별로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너무 신기해요.
예.
음.
그, 에미 씨도 일본도 뜨거운 거 잘 먹지 않나요?
네, 근데 일본 사람들도 라면 먹긴 한데 냄비로 이렇게 그대로 먹는 경우가 없, 없거든요. 근데 요새 한류 드라마로 해서 그 일본 아줌마들이 그런 라면을 많이, 아, 그렇게 먹는 장면을 많이 봐서 에미 씨, 그렇게 먹으면 라면 더 맛있어요?
예.
나도 해봤는데요?
어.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 많더라고요.
돌솥에 누룽지 먹을 때 퍼내고 돌솥인데 누룽지가 계속 끓잖아요, 물을 넣으면은.
그렇죠.
정말 신기했어요. 근데 중국에는 돌솥이 없어요. 그래서 아, 이거 갖고 가면 장사 잘 되겠다 그 생각했어요.
돌솥.
정말 정말 좋아요, 돌솥이.
아, 이거 한국인의 지혜죠.
네, 식지도 않고.
음식을 가장 맛있게 먹는 게 한 육십사 도, 육십오 도인데 그게 이제 자연스럽게 뚝배기가 맞춰주니까.
네. 막 혼자 막 끓여나는 게 되게 신기했어요.
야, 그 참, 이 대단해요. 한국인의 지혜, 그 뚝배기.
예.
오.
한국 친구들이랑 삼겹살 먹기 싫어.
왜요?
내가 입이 예민해서 한국 친구들 삼겹살 다 먹고는 음. 어? 다 없어졌어 벌써. 뜨거운 거 먹을 수 있으니까.
그렇죠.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뜨겁다가 시원하다랑 예, 같이 이렇게 연관이 좀 돼 있어요. 예, 시원하다. 어, 시원하다.
아, 시원하다.
예, 그런 느낌을 좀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자, 계속해서 다음 줄 보겠습니다. 도미니크 씨,
외우기의 달인이다.
세리나 씨,
꺾기의 달인.
아나이스 씨,
지갑 열린 달인.
지갑 열기의 달인?
열기.
예. 에미 씨,
빨리 먹기의 달인.
빨리 먹기의 달인.
예. 교환학생으로 대구에 갔었거든요.
예, 예.
근데 그때 대구 남자애 친구들이랑 같이 밥 먹을 때 제가 말도 없이 열심히 먹기만 해도 남자들이 더 빨리 나보다 말, 빨리 먹는 거예요.
네. 예.
근데 나에게는 천천히 물라 하면서 <laughs> 해주는데 그래도 계속 제가 먹고 있고, 근데 그 남자들이 담배 피러 밖에 나가요. 나갔다 와도 아직 제가 먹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 아, 뭐하노 애미야 이렇게 하면서 해준 아, 말하는데 저는 따라갈 수 없더라고요.
뭐하노 에미야.
어머니 부를 때 쓰는
예.
옆에 있으면 막 마- 나까지 마음이 급해져요. 밥을 국물에다 말아서 그냥 마셔요. 막 마시고 남자들은 밥을 입에다 막 쓸어 넣어요. 떠먹는 게 아니라 막 이렇게 먹고.
예.
그 일 때문에 공장에서 어, 일했어요.
네.
그 공장 식당에 그 우리 그 제 같이 있는 아저씨가 그 다 십 분 동안 먹고 나갔어요. 나는 첫날 그 언제 남았어요. 그 외국인 하나밖에 있- 없었고 없어도 그 여자도 하나밖에 없었어요.
어. 예.
그 진짜 황당했어요.
아, 프랑스 하면은 뭐 요리가 천천히 나오고.
네, 프랑스에서 보통 우리 많이 얘기하고 그 우리 음식 다른 음식 많이 많이 먹어요. 그, 스- 그 스타터하고 그 다음에 메인 음식, 그 다음에 그 살라드하고 치즈, 그 다음에 디저트, 그 시간 많이 많이 걸려서.
코스 요리가 있지만 우리나라는 일단 한 상 잘 차려서 한 번에 먹어야지 차례차례 나오면.
네.
예.
근데 왜냐면 코스 요리집 가도 한 번에 다 주세요 이러잖아요.
그렇죠.
예.
저 같은
한 번에 다 갖다 한 번에 다 그냥 나가서 한 번에 다 갖고 오라고.
저 같은 경우는 코스 요리 먹을 때 이 중간에 본 요리를 나중에 본 요리를 못 먹은 적 있어요.
나가서 그래.
왜요?
앞에 걸 막 나오자마자 그걸 적당히 먹어야 되는데 많이 다 먹은 거예요.
그치, 그치. 예.
싹 쓸어서.
어.
본 요리 나와서 못 먹었어요.
그것도 그리고 뷔페를 가면 보통 샐러드를 한번 먹고 갔다 와서 또 이제 뭐 에피타이저 먹고 또 갔다 와서 메인 먹은데 여기는 샐러드부터 에피타이저, 메인, 뭐 디시, 뭐 나중에 뭔가 이만큼 사갖고 오잖아요.
예, 예. 그렇죠. 맞아요.
예.
회 옆에 회 옆, 이거 초밥 옆에 엘에이 갈비가 있어요.
케이크 있고
맞아요. 다 있어요.
오징어 젓갈도 있고. 볶음밥하고.
저도 원래 좀 빨리 먹거든요.
네.
하지만 제 친구가 더 빨리 먹어요. 그 차가운 냉면 일 분에서 이 분에 국물까지 다 먹어요. 예, 너무 빨리 먹고 그다음에 그 후 아 머리 아파 이렇게.
아, 찬 거 빨리 먹고는 <laughs> 머리 아파서.
팥빙수,
그렇지. 팥빙수 뺏어 먹을까 봐 겁나 빨리 먹고 혼자.
쓰러져, <laughs> 쓰러져 그거는.
어, 장난 아니에요. 예.
다라 씨, 왜 한국 사람이 빨리 먹는 것 같아요?
한국 음식 식사 중에 음식물 보, 보이며 얘기하는 게 예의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예.
그 한국 가족이랑 밥 먹는데 한마디 없이 음식만 쳐다보면서 먹으니까요.
예.
군대 갔다 왔던 남자, 그때 군대 안 갔다 왔던 남자 먹는 속도가 틀려요. 그럼 음. 금방 이렇게 알 수 있어. 어, 혹시 군대 안 갔다 와서 어, 어떻게 알아요? 왜 밥 이렇게 천천히 먹냐. 그렇게.
맞아요. 참 긴 시간 동안 하는 개그 콘서트의 코너가 있습니다. 대화가 필요해.